그날 새벽 나는 그녀를 밀어냈다. 내 침대 위 좁은 원룸 한가운데에서 혜원은 내 와이셔츠 하나와 짧은 치마만 걸친 채 이불을 끌어안고 앉아 있었다. 헐렁한 셔츠 자락 아래로 드러난 허벅지와 이불 위에 흘러내리듯 퍼진 치마의 실루엣이 떨리는 다리와 같이 미세하게 흔들렸다. 눈물에 젖은 속눈썹이 달라붙어 있었고 볼은 벌겋게 달아올라 있었다. 현우 씨 진짜 이렇게 끝낼 거예요? 그녀의 목소리는 갈라져 있었고 손가락은 이불 끝을 꽉 움켜쥔 채 하얗게 질려 있었다. 나는 벽 쪽만 바라본 채 차갑게 말하는 척했다. 우리 둘 다를 위해서라도 여기까지가 맞는 것 같아요. 입에서는 그렇게 나왔지만 내 안에서는 온몸이 소리치고 있었다. 붙잡아. 저 손 놓지 말고. 가지 말라고 제발 한 번만 말해. 하지만 나는 끝까지 비겁해졌다. 자격이 없다는 말, 처지가 어떻다는 말, 입 밖으로 꺼내지도 못하면서 그 말 뒤에 숨었다. 혜원이 내 팔을 붙잡으며 울먹였다. 왜 항상 저만 사랑하게 두는 거예요? 왜 본인은 사랑받을 생각은 안 해요? 왜 또 도망가요? 그 질문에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눈을 마주쳤다간 내가 먼저 무너질 것 같아서. 잠시 후 그녀는 내 팔을 천천히 놓았다. 헐렁한 셔츠 소매가 손목을 스치며 내려가고 짧은 치마 자락이 이불 위로 살짝 흔들렸다. 알겠어요. 이번엔 제가 안 잡을게요. 그녀는 울면서 옷을 챙겨 입고 문 앞에서 마지막으로 나를 한번 돌아봤다. 그리고 아무 말 없이 나갔다. 문이 닫히는 소리가 방 안에 울렸다. 그때서야 나는 숨을 크게 들이켰다. 방 안엔 아직 그녀의 향기와 이불 위에 남아있는 치마 자락의 흔적, 그리고 내가 밀어낸 사랑의 온기가 남아있었다. 그 이야기는 그 새벽에서 거꾸로 거슬러 올라간다. 처음 그 여자를 본 건 겨울이 막 깊어가던 어느 밤이었다. 구독, 좋아요, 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바로 시작합니다. 야근 끝 축 처진 어깨로 골목을 걷다가 이십사 시간 편의점 문을 열었다. 형광등 빛과 함께 맑은 종소리가 울렸고 그 뒤로 낯선 목소리가 들렸다. 어서 오세요. 하얀 마스크 너머로 보이는 눈이 생각보다 또렷했다. 긴 속눈썹 아래 조금 피곤해 보이지만 이상하게 사람을 편안하게 만드는 눈빛, 그리고 시선이 무심코 아래로 내려갔다. 짧은 검정 치마에 도톰한 니트, 무릎 위로 깨끗하게 떨어지는 치마 라인과 길게 뻗은 다리 위로 스타킹의 결이 형광등 아래서 부드럽게 비쳤다. 움직일 때마다 치마 자락이 허벅지를 스치며 흔들려 실루엣만으로도 시선을 끌기에 충분했다. 나는 괜히 시선을 딴 데로 돌리며 컵라면과 삼각김밥, 캔맥주를 들고 계산대로 갔다. 회원이세요? 아니요. 봉투 필요하세요? 괜찮아요. 별것 아닌 대화였지만 계산을 마치고 봉지를 건네받는 순간 그녀의 손등이 내 손등을 살짝 스쳤다.
얇고 길쭉한 손가락, 차갑지 않고 묘하게 따뜻한 온도. 그 짧은 스침 하나가 왠지 모르게 오래 남았다. 원룸에 돌아와 떡볶이를 돌리면서도 나는 자꾸 편의점 형광등 아래에서 짧은 치마 실루엣을 보이던 그녀의 모습을 떠올리고 있었다. 눈도 예쁘고 라인도 예쁘네. 쉰둘 먹어서 이런 생각을 한다는 게 스스로도 웃겼다. 그날 이후 나는 이상하리만치 편의점을 자주 찾게 됐다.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야근이 이어졌다. 그리고 당연하다는 듯 나는 또 그 편의점 문을 열고 있었다. 어, 또 오셨네요. 이번에는 그녀가 먼저 말을 걸었다. 오늘은 짧은 치마에 검은 패딩, 패딩을 벗자 짧은 스커트 위로 니트가 자연스럽게 떨어지며 허리와 골반 라인이 은근히 드러났다. 네? 어제도 오셨잖아요. 그저께도 떡볶이, 맥주 혼자 드시는 것 같아서 기억했어요. 혼자라는 말이 가슴에 콕 박혔다. 아예. 뭐 집에 가서 해먹기도 귀찮아서요. 그쵸. 저도 집 가면 아무것도 하기 싫어요. 그래서 여기서 대충 먹고 들어가요. 혜원은 선반 쪽으로 가더니 컵라면 하나를 꺼내 들어 올렸다. 이거 드셔보실래요? 국물 되게 진해요. 여기에 삼각김밥 말아 먹으면 혼자 먹는데도 덜 외로운 맛? 혼자 먹는데 덜 외로운 맛이요? 네. 저 같은 사람들한테 딱이죠. 저 같은 사람. 야간 편의점에서 짧은 치마 차림으로 밤을 버티는 젊은 여자. 낮엔 모르겠지만 밤에는 그 역시 외로움을 견디는 사람 중 하나일 거라고 생각했다. 그날 집에 돌아와 컵라면에 삼각김밥을 말아 먹으면서 나는 그 말 한마디를 계속 떠올렸다. 혼자 먹는데 덜 외로운 맛. 오늘은 왠지 국물이 유난히 더 따뜻하게 느껴졌다. 어느 날은 내가 먼저 그녀를 보게 되었다. 야간 편의점은 손님이 없으면 조금 느슨해진 풍경을 드러낸다. 혜원은 계산대 뒤에서 물건을 채우기 위해 쪼그려 앉아 있었다. 짧은 치마가 자연스럽게 허벅지 위로 살짝 올라가면서 형광등 아래로 실루엣이 또렷하게 드러났다. 균형을 잡기 위해 한 손을 선반에 짚고 허리를 살짝 숙인 자세에서 허리선과 엉덩이 라인이 부드럽게 이어졌다. 나는 물컵을 고르는 척하며 시선을 그쪽으로 한번 향했다. 딱 한 번만. 그런데 딱 한 번만 보기엔 좀 부족한 장면이었다. 어 보고 있죠? 그녀가 갑자기 뒤를 돌아보며 웃었다. 들킨 사람처럼 화끈거렸다. 아, 아니 그냥 허리 다칠까봐. 허리는 괜찮은데요? 시선이 자꾸 왔다 갔다 해서요. 혜원은 장난스럽게 치마 자락을 툭 내려치며 일어났다. 괜찮아요. 저도 현우 씨 보잖아요. 가볍게 던진 말이었지만 그 말 한마디에 이상하게 숨이 턱 막혔다. 관계가 달라진 건 눈이 처음 온 날이었다.
편의점 마감이 끝나고 셔터를 반쯤 내린 뒤 혜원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오늘 집까지 같이 걸어가도 돼요? 네. 피곤할 텐데. 현우 씨가 옆에 있으면 좀 덜 피곤해요. 그날 그녀는 숏코트에 짧은 스커트, 검은 스타킹 차림이었다. 눈이 내리는 골목, 가로등 아래를 걸을 때마다 짧은 치마 아래로 다리 실루엣이 희미한 그림자와 함께 길게 늘어졌다. 춥지 않아요? 조금. 근데 춥다고 해서 다리 덮으면 마음까지 가려지는 느낌이라 싫어요. 그냥 추워도 이렇게 입는 게 나아요. 살아있는 느낌? 그 말에 나는 웃었다. 살아있는 느낌이라. 현우 씨는요? 요즘 살아있는 느낌 들어요? 대답 대신 나는 입을 다물었다. 회사 가서 눈치 보고 집에 와서 텅 빈 방 보고 편의점 와서 라면 먹고 그게 다죠? 내 마음을 그대로 읽은 듯한 말이었다. 잠시 침묵이 흘렀다. 골목 끝 서로 다른 방향으로 갈라지는 지점에 도착했다. 늘 여기서 인사를 하고 돌아섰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혜원이 먼저 말했다. 뭐가요? 그냥 같이 걸어줘서요. 짧은 치마 입은 여자 혼자 밤에 걸으면 괜히 신경 쓰이잖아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나는 깨달았다. 이게 그냥 손님에서 알바 관계는 아니라는 걸. 혜원 씨. 네. 내가 이름을 부르자 그녀가 고개를 들었다. 눈이 마주쳤다. 그 순간 나는 더 이상 머리로 계산하지 않았다. 손이 먼저 움직였다. 한 손으로 숏코트 옆자락을 가볍게 잡아 조금 내 쪽으로 끌어당겼다. 코트 안쪽에서 짧은 치마 자락이 살짝 흔들리며 다리 라인이 내 쪽으로 가까워졌다. 그리고 말없이 그녀의 허리를 감싸 안고 입술을 맞췄다. 짧은 그러나 분명한 키스. 혜원이 처음엔 놀라서 눈을 크게 떴다가 이내 눈을 감고 숨을 고르듯 입술을 나에게 맡겼다. 나는 도망치지 않았다. 오히려 한 손은 그녀의 허리선을 단단히 감싸 몸을 내 쪽으로 더 잡아당겼다. 짧은 치마 너머로 전해지는 허리의 온기와 긴장감이 손바닥에 느껴졌다. 입술을 천천히 떼자 혜원이 숨을 한번 크게 들이켰다. 이렇게 먼저 나오실 줄은 몰랐는데요. 맨날 겁쟁이였던 거 조금 만회 중이에요. 조금만요? 많이. 그녀가 웃었다. 눈밑이 살짝 붉어져 있었다. 그럼 오늘은 이 정도로 봐줄게요. 오늘은? 다음엔 더 과감하게 나와도 돼요. 그 말은 분명 초대였다. 그날 이후 편의점은 더 이상 물건만 사는 공간이 아니었다. 혜원은 어느 날 짧은 치마 대신 청바지를 입고 나와 대뜸 물었다.
오늘은 딱 봐도 다리 덜 보이죠? 네. 좀 아쉽네요. 솔직해서 좋다. 그러더니 다음 날엔 다시 짧은 치마를 입고 나왔다. 오늘은요? 네. 오늘은 좀 나아요? 네. 많이요. 음, 그럼 성공. 혜원은 그렇게 자기가 내 시야에 어떻게 비치는지 분명 알고 있었다. 그리고 그걸 가지고 장난칠 정도로 우리 사이가 가까워지고 있었다. 결정적인 밤은 그녀가 처음으로 내 집에 온 날이었다. 오늘 그냥 집 가기 싫어요. 편의점 마감 후 혜원이 계산대에 엎드린 채 말했다. 왜요? 그냥 가면 또 혼자잖아요. 문 열면 깜깜한 방, 침대 위에 던져진 옷, 렌즈 빼고 샤워하고 누우면 아무도 없고. 그 말이 이상하게 내 얘기 같았다. 우리 집도 비슷한데요? 그러니까요. 혜원이 고개를 들었다. 그 비슷한 두 집 중에 하나쯤은 오늘 둘이 있어도 되지 않아요? 나는 대답 대신 고개를 끄덕였다. 내 원룸에 들어와. 혜원이 패딩을 벗었을 때 짧은 치마와 니트가 작은 방 안을 꽉 채우는 느낌이었다. 생각보다 좋아요. 혜원이 천천히 둘러보며 말했다. 깔끔하고 정리도 잘 돼 있고 혼자 사는 아저씨 집 느낌은 아니네. 그래도 혼자 사는 아저씨 집은 맞아요. 근데 왜 이렇게 정리를 해놨어요? 언젠가 누가 올 수도 있으니까요. 그 말에 혜원이 나를 빤히 쳐다봤다. 아, 누가 벌써 한 명 왔네. 그러더니 침대 모서리에 털썩 앉았다. 짧은 치마가 무릎 위에서 한번 접히고 다리를 꼬는 순간 치마 자락이 허벅지 위로 살짝 올라갔다. 거기서 만들어지는 실루엣이 형광등 아래서 또렷했다. 현우 씨. 응. 저 오늘 도망가면 안 돼요. 네. 그냥 그런 예감이 들어서요. 제가 너무 많이 다가가면 언젠가 또 현우 씨가 도망갈 것 같아서. 그래서 미리 말해두려고요. 오늘은 안 도망가줬으면 좋겠다. 나는 잠시 숨을 골랐다. 겁이 나지 않는 건 아니었다. 하지만 그날 골목에서 내가 먼저 그녀를 끌어당겼던 것처럼 이번에도 내가 움직여야 한다는 걸 알고 있었다. 그럼 나는 침대 쪽으로 걸어가 그녀 앞에 섰다. 오늘은 나도 좀 과감해져 볼게요. 혜원이 나를 올려다봤다. 눈이 떨리고 있었지만 피하지 않았다. 나는 천천히 두 손으로 그녀의 얼굴을 감싸 쥐었다. 그리고 기다리지 않고 먼저 입을 맞췄다. 이번에는 짧고 가벼운 키스가 아니었다. 단단히 각도를 잡고 조심스럽지만 분명하게 그녀의 입술을 훑었다. 처음엔 그녀가 놀란 숨을 들이켰다가 곧 부드럽게 따라왔다. 입술이 맞물리고 두 번째, 세 번째 점점 더 깊어졌다.
한 손은 그녀의 뺨에서 목선으로, 다른 한 손은 허리를 감싸 내 쪽으로 천천히 끌어당겼다. 짧은 치마가 내 허벅지 쪽으로 슬쩍 밀리며 실루엣이 바뀌었다. 그녀의 몸이 내 쪽으로 더 가까이 붙고 가슴께가 내 가슴에 닿았다. 숨이 섞였다. 방 안 공기가 한꺼번에 뜨거워지는 느낌이었다. 균형을 잃은 그녀가 조금 뒤로 넘어가려는 순간 나는 자연스럽게 그녀를 안은 채 침대 위로 몸을 옮겼다. 한 손은 그녀 머리 뒤에 베개를 받쳐주고 다른 손은 허리와 옆구리 사이를 단단히 감쌌다. 현우 씨. 혜원이 숨이 찬 목소리로 이름을 불렀다. 응. 오늘은 도망 안 갈 거죠? 나는 그녀의 손을 찾아 꽉 잡았다. 마치 여기 있다라는 표시라도 하듯. 응. 오늘은 안 도망가. 그 말을 끝내고 나는 다시 그녀의 입술을 찾았다. 이번엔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키스는 목선으로, 턱선으로, 귓가로 천천히 옮겨갔다. 혜원의 손이 이불을 더 세게 움켜쥐고 짧은 치마 자락이 이불 위에 흐트러지며 방 안 공기가 더 뜨거워졌다. 구체적인 장면보다 우리가 서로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가 훨씬 중요했다. 그날 밤 우리는 말보다 행동으로 서로의 마음을 확인했다. 가습기 소리, 숨소리, 그리고 이따금 그녀가 낮게 부르는 내 이름. 그 이후의 시간은 굳이 세세하게 묘사하지 않아도 충분히 상상이 되는 밤이었다. 사랑은 뜨거워질수록 현실을 데려온다. 우리도 그랬다. 짧은 치마와 청바지 속 실루엣, 골목 키스와 침대 위의 숨소리만으로 끝날 수 있는 이야기가 아니었다. 사람들의 시선, 나이 차이, 돈, 그리고 그녀의 지독한 과거. 첫 번째 갈등은 사람들의 시선이었다. 동네 작은 분식집에서 처음으로 마주보고 밥을 먹던 날, 혜원은 짧은 플레어 스커트에 니트를 입고 있었다. 앉아있을 때 치마가 자연스럽게 퍼지면서 허벅지 위로 곡선이 생겼다. 이상해요? 뭐가? 이렇게 나와서 같이 먹는 거요. 편의점 말고 이런 데서. 좋은데요? 진짜요? 네. 많이. 나는 진심이었다. 하지만 옆 테이블에서 들려오는 말이 그 진심을 자꾸 흔들었다. 야, 저기 저 편의점 알바 아냐? 맞네. 근데 남자 완전 아저씨다. 요즘 애들 그런 거 많다니까. 아저씨들이랑 다니면 뭐라도 얻어먹으니까. 그 말에 젓가락을 들고 있던 손에 힘이 들어갔다. 혜원은 못 들은 척 떡볶이를 집어먹었다. 분식집을 나와 집 쪽으로 걸어갈 때 나는 일부러 그녀와 거리를 조금 벌렸다. 그녀가 금방 눈치챘다.
오늘 왜 그래요? 뭐가? 평소엔 더 가까이 걷잖아요. 일부러 떨어져 걷는 느낌이랄까? 나는 한숨을 내쉬었다. 혜원 씨. 네. 사람들 우리 보면서 뭐라고 생각할까요? 모르겠어요. 근데 전 진짜로 오늘 짧은 치마 입고 현우 씨랑 밥 먹으러 나온 거 되게 좋았거든요. 혜원은 내 옆으로 바짝 붙어섰다. 짧은 치마 자락이 내 코트와 스치고 옆에서 느껴지는 체온이 확실했다. 그냥 좋아하는 사람이랑 걷고 밥 먹는 것만 생각하면 되게 괜찮은 날인데 사람들 말까지 같이 생각하면 우린 아무것도 못해요. 그 말이 맞는다는 걸 알면서도 나는 쉽게 마음을 정리할 수 없었다. 처음으로 내가 이기적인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다. 두 번째 현실은 돈이었다. 회사 구조조정이 시작되고 결국 내 이름도 명단에 올랐다. 그날 나는 편의점에 가지 않았다. 술집에 갔다. 그 다음 날도 또 그 다음 날도 혜원의 메시지는 쌓여갔다. 오늘은 안 오셨어요? 혹시 어디 아픈 건 아니죠? 답이 없으니까 이상하게 무섭네요. 현우 씨. 나는 답하지 못했다. 아니, 답할 용기가 없었다. 사흘째 되던 날 문 두드리는 소리가 났다. 현우 씨. 문을 열자 혜원이 서 있었다. 오늘은 치마 대신 청바지였지만 눈빛만은 훨씬 더 예리했다. 왜 이렇게 안 와요? 방 안으로 슬쩍 들어온 그녀가 바닥에 널린 캔과 술병들을 보고 얼굴을 찌푸렸다. 회사 일이 좀 있어서. 잘렸죠? 응. 나는 결국 털어놨다. 그래서 나 피한 거예요? 대답해요. 그래요. 피했어요. 왜요? 나는 쓴웃음을 지었다. 나 같은 사람 옆에 있으면 짐 될까봐. 월급도 없고 집도 곧 나와야 할지 모르고 앞으로 어떻게 살지도 모르는데 내가 누굴 좋아하고 책임지고 지켜줘요. 그 말에 혜원 얼굴에서 피가 가시는 게 보였다. 그럼 저도 사랑하면 안 되겠네요. 무슨 소리야? 저도 빚까지 안고 살다가 겨우 도망쳐 나와서 야간 알바하면서 버티는 처지잖아요. 현우 씨 말대로라면 저도 누굴 좋아할 자격 없는 사람인데요. 나는 아무 말도 못했다. 혜원이 한 걸음 내 쪽으로 다가왔다. 솔직히 말해요. 나 무서운 거죠? 제가 아니라 나랑 진짜 사랑하게 되는 게. 그 말은 내 안쪽까지 파고들었다. 나는 고개를 떨궜다. 나 사랑 줄 자신은 있는데 받는 건 아직도 익숙하지가 않아요. 그 말은 나조차도 이해하면서도 그녀에게는 최악의 말이었다. 혜원은 씁쓸하게 웃었다. 그래요. 또 도망가고 싶으면 그 이유 되겠죠. 난 사랑받을 자격이 없다고. 그날 밤 그녀는 울지도 않았다. 그냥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알겠어요. 이번엔 제가 안 붙잡을게요. 그리고 문을 나갔다. 짧은 치마 대신 청바지였지만 그 뒷모습은 그날 골목에서 나를 향해 걸어오던 모습과 너무 달랐다. 그게 두 번째 이별이었다. 세 번째 현실은 그녀의 과거가 현재로 쫓아온 날이었다. 공사장에서 일용직으로 일하던 어느 날 퇴근하면서 편의점 앞을 지날 때 낯선 남자의 목소리가 들렸다. 전화 왜 씹어? 빚 다 끝난 줄 알아? 그만해. 여기까지 오지 말라니까. 혜원 목소리였다. 나는 생각보다 빨리 움직였다. 편의점 앞에 도착하자 남자 하나가 혜원의 팔을 거칠게 잡고 있었다. 손 놔요. 내가 말했다. 남자가 비웃으며 나를 쳐다봤다. 뭔데 아저씨는? 손부터 놓으라고요. 내가 뭐냐고. 새로 생긴 후원자야? 나는 대답 대신 그의 손을 거칠게 떼어냈다. 여기 편의점이고 사람들 보는 데예요. 더럽게 굴려면 다른 데 가서 하시죠. 잠시 실랑이가 이어졌다. 사람들 시선이 모이자 남자는 입술을 깨물며 욕을 내뱉었다. 좋아. 둘이 잘 먹고 잘 살아봐라. 나중에 누가 더 무너지는지 보자고. 그가 사라진 뒤에야 혜원 다리가 풀리듯 주저앉았다. 나는 편의점 안으로 데려가 물병을 건넸다. 괜찮아요? 괜찮아야죠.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물을 마셨다. 저 사람, 예전에 얘기했던 그 사람이에요. 사랑이라고 믿었는데 나중엔 빚과 폭력과 집착만 남았던 사람. 혜원은 고개를 들었다. 그래서 난 늘 생각했어요. 나는 좋은 사람 만나는 게 어울리지 않는다고. 나 같은 여자 누가 좋아해 줄까? 잠시 침묵이 흘렀다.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그녀의 어깨 위에 조심스럽게 손을 올렸다. 근데요? 혜원이 말했다. 현우 씨가 나타났어요. 그녀의 눈이 내 눈을 똑바로 바라봤다. 죽 사다 주고 눈 오는 날 같이 걸어주고 짧은 치마 입어도 이상한 눈빛 안 보내고 겁나게 불안해하면서도 골목에서 먼저 키스해준 남자. 그 말이 내 가슴에 그대로 박혔다. 근데 그 남자가 어느 날 갑자기 난 자격 없다 그러고 도망쳤어요. 혜원은 웃다가 울었다. 웃기죠? 내가 사랑한 남자들은 다들 자기만 힘들다고 생각하더라. 나는 그제야 깨달았다. 내가 도망친 건 현실이 아니라 내가 가진 사랑을 믿는 용기였다. 그날 밤 우리는 다시 내 방에서 마주 앉았다. 이번엔 짧은 치마도 청바지도 아니었다. 수수한 원피스 차림이었지만 그녀 눈빛이 가장 또렷하게 빛나던 날이었다. 현우 씨. 응. 마지막으로 한 번만 물을게요. 저 아직 사랑해요? 나는 숨을 깊게 들이켰다.
응. 얼마나요? 도망치고 싶을 만큼. 혜원이 웃었다. 눈물이 맺힌 눈으로. 그 말은 인정할게요. 그 대신 약속 하나 해요. 뭔데요? 이제는 도망치고 싶을 때마다 말로만 하지 말고 손부터 잡아요. 이 손. 그녀가 자기 손을 내밀었다. 오늘은 내가 먼저 잡을게요. 나는 그 손을 꽉 잡았다. 몇 달이 흘렀다. 공사장, 일용직, 불안한 내일은 여전했다. 그런데도 나는 이제 퇴근길 골목을 돌아갈 이유가 생겼다. 편의점은 여전히 거기 있었고 그 자리에는 예전처럼 짧은 치마 대신 이제는 평범한 진과 코트를 입은 혜원이 서 있었다. 우리는 더 이상 어떻게 보일까를 먼저 고민하지 않았다. 때로는 그녀가 다시 짧은 치마를 입고 나와 장난스럽게 물을 때도 있었다. 오늘은 실루엣 좀 괜찮아요? 네. 여전히 치명적이네요. 좋아요. 오늘도 현우 씨 시선은 내가 책임질게요. 하지만 이제 그 실루엣에 매달려 있는 건 외로운 밤을 견디는 욕망이 아니라 서로를 향한 익숙한 애정이었다. 내 두 번째 봄은 짧은 치마의 실루엣으로 시작한 스무 살 어린 한 여자와의 사랑이었다.